저 한번 따라 하시겠어요? 음. 자, 이건 내가 하는 말이 아니라 농민이 하는 말이에요. 음. 다시 시작할게요. 지금까지 재배한 고추 중에
지금까지 재배한 고추 중에
이렇게 수량이 많은 고추는
이렇게 수량이 많은 고추는 처음 봤다.
처음 봤다. 아, 농민들이 이구동성하는 말이 에이아이예요. 수량성이 엄, 엄청나게 많다. 자, 숙기로 보면은 숙기로 보면은 빠른 쪽에 속하고, 요거는 수량성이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분지가 많아요. 다른 품종보다. 고추를 많이 딸라 그러면 분지가 많아야 돼. 분지가 적으면은 많이 딸 수가 없죠. 품종 중에 분지가 제일 많아. 그러다 보니까 제일 많이 달려. 병에도 제일 강해. 그 다음에 과도 제일 커. 그런 장점이 있어요. 단 하나 에이아이 칼탄을 재배할 때 조심할 점은 딱 하나만 조심하면 돼. 여기 여기 그 다른 건 없는데 조금 있다가 저쪽에 그 요 에이아이 에이아이는 그, 그 한번 주광고라고 적은 걸 한번 보시죠. 이렇게 쫙 있는데 주광고가 어떻습니까? 이렇게 제일 낫죠. 주광고가 뭐냐 하면은 저기 좀 어려운 말로 하면은 저기 있는 척하고 얘기하면 주광고고, 쉬운 얘기를 하면 방아다리야. 방아다리까지 높이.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분지되는 데까지 높이. 이게 빠르다 보니까 방아다리도 낮고 고추 착과성이 워낙 좋다 보니까 하절부터 바글바글 달려. 그러니까 하절부터 바글바글 달리는 게 장점이지만 단점이 됐어요. 그러니까 농사 잘 짓는 사람은 관계없어. 근데 농사를 잘 못 짜갖고 관리가 잘 안 되고 토박한 토양에 들어가면은 키가 작은 상태에서 고추가 바글바글 달려버리니까 저기 조기 수량은 제법 딸 줄 몰라도 전체 수량이 안 나와. 그래갖고 에이아이 칼단은 조심할 점이 딱 하나. 애매한 표현 안 쓰고 방아다리 고추를 따자. 한번 따라 해주세요. 방아다리 고추를 따자.
방아다리 고추를 따자.
보통 그 쉽게 설명할게요. 더 쉽게. 방아다리가 맺히고 그 위에 분질릴 때까지 그게 보통 한 몇 센치 됩니까? 이렇게. 음? 방아다리하고 첫 번째 방아다리하고 두 번째 분지되는 데까지 그 사이, 사이가 한 몇 센치 정도 돼요? 아, 대충 대충 여러분들 감으로 그냥 여러분들 생각을 안 해봤을 테니까.
보통 방아다리에서 고개 하나 되는 게 한 십 센티미터는 돼요. 이렇게 재배하기 나름이야. 그러면은 쉽게 말하면은 요게 저기 그 다른 거보다 저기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괜찮은 거보다 십 센티미터 정도 낮은데, 방아다리 고추를 하나 따준다는 말은 주광고를 그만큼 높인다는 소리로 봐도 돼. 쉽게 얘기하면은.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해가 편할 거예요. 예. 그래갖고 농사 잘 짓는 사람이나 못 짓는 사람이나 에이아이는 방아다리 고추만 따주면은 오케이. 방아다리 고추를 안 따줄 것 같으면은, 안 따줄 것 같으면 농사 잘 짓는 사람은 괜찮아요. 네. 그 다음에 아까 복합 일공사이 얘기할 때는 분지수가 적으니까, 분지수가 적으니까 축지를 한 두세 개 남겨놓자고 했는데, 조금 아까 얘기했지만 요건 내가 분지수가 많다고 했어. 어, 분지수가 많다 보니까 분지수가 적은 거는 나무로 일러 쓰지만은 분지수가 많은 건 이렇게 쓸 수가 없죠. 가지들이 막 부딪히니까 조금 벌어져. 요거는 약간 벌어져요. 이게 이제 분지수가 많아서 수량성이 엄청 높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쭉 넘어가서 봤을 때, 그 탄저병을 봤을 때, 이제 탄저병을 한번 보세요. 타사에 나온 지금 우리의 저기 타켓 중에 하나가 차이가 확 나요. 그 어떤 한계에 딱 도, 도달한다는 말을 이제 제가 한번 다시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여직원들 봤더니 저 반가운 것 중에 하나가 술 잘 먹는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 이번에. 어. 우리가 술을 마실 때, 술을 마실 때, 그, 내 소주 정량이 한 저기 두 병이다 했을 때, 나는 정량이 두 병이고, 나는 정량이 한 병이다 했을 때, 한 병 정도 먹으면 차이 안 나. 음. 두 병, 또 두 병 반 정도 먹으면은 이제 한 병 먹을 수 있는 사람하고 두 병 먹는 사람 차이가 나. 세 병씩 맞으면 다 똑같아. 그 한계에서 차이가 난다는 말이지, 전혀 안 걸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갖고 에이아이는 그 탄저 품종에 비해서 탄저병이 강하다. 예.